드디어 까만색이야.
드디어 까만색 같다.
안 맞으면 완전 낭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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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테스트 테스트 테스트. 역시 소리는 안 나지.
그러면 편집자님이 해야겠네.
응, 감어. 이번엔 까만색, 이번엔 까만색. 드디어 까만색이야.
드디어 까만색 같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즈공방이고요. 그랜저 HG고요. 지금 보면, 자, 여러분 제가 맨날 얘기하던 그 이제 앰프의 유무가 얘도 지금 보면 여기 스피커선이 없는 완전 무출, 그죠? 형태를 띠고 있는데 소리가 날지 안 날지 테스트를 좀 한번 해봅시다. 소리가 안 날 가능성도 있고, 제가 봤을 땐 제발 얘기를. 그래, 까만색이어야 이쁘군. 역시 소리는 안 나지. 한쪽만 나오는 것 같다? 그쪽 체크 나와?
나와요.
그러면 캔을 지금 바꿨더니 소리가 좀 커졌거든? 핸들 리모컨 해봐. 베이스가 안 터진다 아예. 음악을 한번 들어봐야 되고, 일단 전방 후방 카메라 하고 다 설치하고 이제 음악 테스트 해야지 뭐. 야, 얘는 나사 하나가 딴 게 박혀있냐?
아, 괜찮아요. 나사 없는 것도.
그치, 없는 거보단 낫지. 누가 보다.
오디오가 나사 고정이 안 돼 있었어.
아, 기아? 누가 오디오에 나사를 안 박았어? 누구야? 바꿨지? 모양은? 안 맞으면 완전 낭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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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테스트 테스트 테스트.
따로 나와 있는 거 같고.
오케이.
파란 거.
라디오 끊어버려.
안 맞아 이거. 아니 이건 필요 없다고.
아, 라디오 모양 다르다고?
이게 안 맞는다고. <laughs>
트림 나왔고. 어우, 야, 이거. 어우, 순정 트림 연장. 여보세요? 네? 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응?
위로 간 거.
따로 뭐 달아놓으셨나 보네?
이거.
아니야. 뭐 따로
사장님, 위로 간 선 뭐예요? 이 위로 뭐가 갔는데?
스피커 앞으로 뭔가 빠졌는데?
스피커 앞으로 뭐 해놓은 거 있어요? 예.
아마 그 안쪽에 해놓은 거는 다 전차 주고 해놓은 거라서.
아, 차를 중고로 사신 건가요?
아, 네네.
오토라이트가 없었는데 했나? 아니, 그러기엔. 근데 저기로 갈 만한 위치가 오토라이트 센서 자리거든요, 딱? 전동 핸들도 개조해 놓으신 거잖아. 아, 스피커 찾았어. 야, 위로 간 것도 이거 내가 땡겨서 빠진 거냐, 지금?
빠진 거겠죠? 형이 땡겨서? 몰라. 형이 해.
네가 해. 직원도 없다 뭐 해. 완태가 그라운드는 끊어져 있는데?
응?
또 얼기설기 막.
안 쓰는 선인데?
안 쓰는 선이냐?
<laughs> 다 연결이 안 되는데? 이거잖아 지금.
어, 다 끊어져 있네.
다 안 쓰는데?
뭘 다 놨다 뗐네. 그 여러분 맨날 하는 얘기지만 뭘 장비를 탈거하면 기존의 이런 흔적들은 다 제거를 해주셔야 깔끔해요. 차가.
아, 진짜 또 한 무대기 나와버려.
깜짝 놀랐어요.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.
한 주먹 나오대. 야, 여기도 뭔 스위치가 있어. 뭐야 이건 또.
그건 저 embossing LED요.
아, 저기도 물이 있어.
아, 형 껐다 켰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여기 클럽인데.
아, 내가 할 필요가 없지. 자, 나 전방 카메라 할 거야. 선 이거 따로따로 묶어줘요. 이거 두 개 따로, 이거 따로, 이거 따로.
난 담배 피러 갈 거야.
그러면 편집자님이 해야겠네.
응, 감어.
에?
<laughs> 감어.
왜 불똥이 일로 튀는 거죠?
요거는 뒤에 뚫어야 돼요. 선 지나갈 구멍을 뚫어야 돼요.
엔진 커버 색깔 이쁘다, 야.
알았어, 알았어. 형 거 갖고 와.
내 건 파란색으로 해줘.
아니, 갖고 와봐. 일단 갖고 와봐.
왜?
갖고 와봐.
무슨 색으로 하려고?
일단 갖고 와봐.
야, 이베이에 팔어. 내 건 도색해서 어떤 놈들이. 아, 얘들 따로 해달라는 얘기지? 불박하고 이거 하고.
요즘 자주 감으십니다.
그러게. 한가한 날이면 몰라도 바쁜 날은 내가 손을 좀 대야지. 뭐가 씹혀 있어?
뭐 개조해놨더니
아, 나사에 씹혀 있어?
물려있어.
전선이 나사에 물려 있으면 안 돼요. 왜 자꾸 나사로 전선을 씹어놔.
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지. 쫓겨날 뻔했지.
새콤달콤도 아니고. 안으로 빼라고 선.
뭘요?
선 안으로 빼라, 빼오라고.
뭐를요?
아, 네가 다 하라고 그냥.
뭐를요? 뭘요? 왜 그래?
다.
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? 와서 방해하는 거, 지금 방해하는 거 봤죠 지금?
아!
어? 나 열심히 일하는데 막 와서 방해하잖아.
아! 아니, 직원 더 따보해요. 좀 씌워 먹어야지.
바깥에 차가 기다리고 있는데 쉬면 어떻게 사장이? <laughs> 어? 제일 중요한 거 또 알려줘요? 오후에 또 예약 있잖아요 형. 왜 그래?
너 요즘 사람들이 이런 광경 자꾸 안 보니까 까부는데 내가 제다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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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장폭력 빨리 딱 있는 거 짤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.
어? 손
직장폭력.
I'm your 사장 새끼야.
사장님 많이 덜 가본 거 같아요. 빨리 봐봐.
왜 어디를 또 시켜 먹으려고?
뭔가 나왔어.
뭐가 나? 어디 뭐? 아이씨, 뭐야 이거? 이거 왜 문 잠그면 저 리모컨으로 썬루프 열고 닫고 하는 모듈이요.
아,
저게 그냥 플라스틱 째로 철판에 들어있는데요? 저거 제거하려면요?
아니, 아닙니다.
<laughs> 잠깐 웃어도 되죠? <laughs> 한참 걸립니다.
근데 굳이 잘 되는 거를.
굳이 정리해서 넣고 예쁘게 넣고 말지. 메인 모듈 나왔지? 메인 배선? 잡소리가 이러면 안 날 수가 없잖아. 하나가 되면, 하나가 정리가 되면 하나가 튀어나오고 희한하단 말이오.
아주 희한해.
잘하고 있어요. 좋아, 좋아, 좋아. 난 커피 한 잔 마셔야지.
뭐지? <laughs> 와, 카메라 켰는데 순간 욕할 뻔했다 내가.
하고 왔잖아.
야, 나 블랙.
어?
블랙.
뭐요?
커피 블랙.
진짜 사드려요, 진짜?
커피 블랙.
뭔 짓 해도 뭐라고 하지 마요.
감시해, 카메라 들고. 야, 커피에 침 뱉을 수도 있어, 감시해.
에이, 카메라 돌리는 거예요.
됐잖아. 이러면 잡소리가 안 나지. 지금 뜯으면서 보니까 이거 사장님 전 차주분이 달 수 있는 거 달고 싶은 건 다 달아봤던 차 같은데요. 일단 지금 하는 1호가 회로도를 보는 중인데 여러분, 원래 전방 카메라 이렇게 누르는 버튼이 있는데 그거를 요 버튼으로 회로도를 봐서 돌릴 수 있으면 요로 돌려버리면 이쁘니까 좀 한번 지금 회로도 찾아볼게요. 요걸로 하면 이쁘긴 이쁘겠다. 야, 근데 우리 이거 라디오 잭이 얇은 거 있어?
아니잖아요. 밑에 큰 거 있잖아.
아, 큰 거 달렸구나. 아씨.
왜 그래?
늙어서 그래.
지금 나한테 지금 그렇게 뭐라고 이렇게 안 당하니까 일부러 해달라고 그러는 거지?
야, 세현아, 동생 관리 똑바로 안 하냐?
네. 감사합니다.
니네 둘이 짰지? 얘가 한 편이야. 이거 한 패야. 니들은 진짜 각오해. 나 어느 날 죽으면 섬시왕릉 만들 거야. 니들은 다 부장품 순장할 거야 내가. 그러면 전방 됐고 안드로이드 테스트 끝났고 조립만 잘하면 되고. 지난번에 그랜저 그 차주분이 이 색깔을 주문했는데 은색이 온 거예요 여러분. 그 내가 댓글 보니까 은색보다 검은색이 이쁘다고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 차주분이 제일 속상해 하시거든요. 그 댓글 좀 그만 달어. 그분 이 색깔 주문했는데 은색 왔다고. 자, 기존에 이제 새로 만드는 배선들을 전부 다 요 뒤에다 이렇게 묶어서 고정을 좀 해줄게요. 이거 아까 핀 휘어져가지고 내가 간신히 넣었는데 또 아우, 또야 또. 아, 나 이거 진짜 핀 휘어 있으면 꼽기 진짜 힘들어. 으로 잡고 제품 들어오고 요렇게 해서 들어가면 된다 라는 계산.
근데 계산대로 잘 안 된다는 게
아, 이제 계산 끝났지. 우리 배선 정리하면 계산 끝난 거지. 아, 요거 LT 붙여놔야지. 어제보다 손톱이 좀 자랐어. 오늘은 뛸 수 있어.
저쪽 오디오 때문에, 지방방송 때문에 잘 안 들려요.
뭐 저기 지방방송이 막 원투데이야. 선정리나 잘하면 돼야. 저쪽 지방방송 하라 하고. 뭐 왜?
어느 게 DMB고 어느 게 LT인지 모르겠대요.
왜 몰라?
그 사장님이 알아서 하겠지.
이거잖아. 여기를 까야지. <laughs> 뜯어야지. 내가 안 묶어놨네. GPS 끝을 묶어놔야 되는데. 얘네는 왜 똑같이 생겼냐? 다른 애들은 보통 다른 것 막 들어있던. 들어가 보자. 귀하신 몸. 배 타고 오신 몸. LT 유심은 사장님 여기다가 USB랑 같이 빼놨으니까 유심 나중에 발급받으시면 여기다 꽂으시면 돼요. 아우 짧어. 아, 기록지 짧어 기록지.
왜 내가 뜨끔하지?
키 몇인데?
저 73.
73. 작네.
자, 들어가 봅시다는 안 들어가지고 밑에 공조기도 꽂아야 돼서 되게 손이 아우.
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모양 참 잘 맞아, 그랜저 거는.
응.
전방 잘 들어오고 10초 후에 후방으로 바뀌겠지?
전방 왜 안 나가지?
근데 왜 안 나가냐 이거 전방?
대리운전을 불러가지고 싸워.
후방, 전방.
내 차를 왜 이렇게 막 몰아? 나도 그렇게 안 모는데.
불.
나갔어. 후진이 빠지면 전방으로 전환됐다가 10초 후에 화면이 나가요. 공조기 데이터 안 맞네. 캔이 안 맞는 것 같은데.
그것까지는 아까 테스트 안 했습니다.
캔 바꿔야 될 것 같아. 전방에 나가야 돼. 한 번 더 눌러.
한번 누르면 나가?
누르기 전엔 안 나가잖아 이거. 공갈 버튼을 살렸어요. 이게 전방에 나옵니다 누르면. 이거 맞는 캔이 없으면 또 피곤해질 텐데 이거. 이거 캔 선택 메뉴에 없어요 그랜저가. 네. 그래서 다른 차종으로 돌려서 인식을 시켰거든요. 일단은 사장님 공조기 데이터는 맞게 잘 올라와요. 저기 그랜저를 안 돼 있다는 건 아셔야 돼요. 조립 끝. 자, 이제 테스트를 아까 음질 잡아 놓은 게 그대로 있나 한번 봅시다. 네, 전방 카메라 10초 후에 나가요.
오.
이 차 끝났잖아. 자, 핸들 리모컨도 잘 연동되죠? 다음 곡 넘어가시고. 됐어, 됐어. 자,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, 여러분. 이거 앰프 캔 한 방에 맞춰 온 게 어디야. 그랜저는 실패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저희가, 자, 검은 마감재가 훨씬 이쁘다. 인정. 오케이? 되게 최신형 같지? 그랜저 HG. 네 차도 이런 거 해놨잖아. 이거 뭔데? Built out cam?
참 잘 자는지 그거를 봐야 돼요.
그게 아니라 이게 안드로이드가 뻗는다고 해놓으면 되긴 돼요.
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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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얘는 어플도 깔려있어, 애시당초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붙여주잖아? 그럼 빌트인 캠처럼 되는 거야. 자, 여러분들의 내일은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 요건 차주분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달아드리는 걸로 할게요.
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사과맨입니다. <laughs> 아직은 살아있습니다.
살아있어요.
죄송합니다. 살아있어서 죄송합니다. 예.
자, 여러분 그 댓글, 내가 그 댓글 봤거든? 얘가 요즘 출연 안 하는 이유가 저한테 까불다 죽어선지, 맞아 죽어선지. 아직 안 죽였어요. 언젠간 죽일 수 있겠는데 오늘은 아닌 것 같아.
아, 이대로 목 확 돌릴 것 같아.
<laughs>
자, 안녕하세요. 섬즈공방 편집자입니다. 지금 시간 6시고요. 이제 썸즈님은 배터리 방전으로 퇴근하셨는데 오늘 두 번째 온 차량이 HG 좀 전에 촬영한 영상하고 똑같은 오디오 배선에 똑같은 차에 색깔만 다른 똑같은 안드로이드
HG. 똑같은 전방 카메라.
<laughs> 똑같은 카메라 들어있었고요. 이게 오전에 오셨던 분 거, 이게 지금 오신 분 거, 그리고 전방 카메라 똑같이 장착하고요. 하루에 똑같은 일 두 번 하신 소감 한마디만.
이거는 금방 하겠죠?
<laughs>
금방 끝나겠죠? 6시인데? 지금 시작했는데 이거?
세팅하는 방법 똑같겠죠?
세팅할 때 나 없었는데 어떻게 하지?
<laughs> 캔버스도 똑같아요?
네, 똑같아요. 제품이 똑같아요.
캔버스 제품도?
네, 제품이 아예 똑같고 색깔만 틀려요.
<laughs>
구성품이랑 그런 거 다 똑같고.
안에 이 우드 몰딩 요런 것만 좀 차이 있고, 아, 시트.
요거랑 시트. 네, 시트가 좀 더 좋아.
그 차이만 있고 완전히 똑같은 차량을.
연식하고 오디오 사양이라 그런 거 다 똑같아요. 금방 할 것 같아요. 뭐 아까 전에 소리 안 나는 거 뭐 꺼져 있더니 됐잖아요.
어떻게 그때 녹화한 거 틀어줘요?
<laughs> 아, 그러네.
<laughs> 오디오 세팅 녹화한 거 틀면 되겠네.
그러네. 세팅을 모르면 녹화한 거를 돌려보면 되겠네. 아, 그 생각을 못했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런 게 있었네. <laughs>
이렇게 오늘 썸즈 공방도 하루가 또 지나갑니다.